자, 2025학년도 단국대 모의 마지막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얘는 그냥 수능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고 봐도 괜찮을 법한 문제다, 맞지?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고 다만 식이 조금 복잡하게 나올 수는 있겠다. 먼저 한번 읽어보면 상수항이 0이 아닌 1차 함수 fx가 있고요. 그때 gx는 절대값 x에 ex 곱한 거고 hx는 a랑 9e 제곱이다, 맞지? 그래서 a랑 9 각각 상수, k보다 작을 때는 a라는 상수고요. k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9e 제곱이라는 상수였고요. 그 다음 a는 9e 제곱이랑 다르대. 그때 함수 fx는 대문자 fx는 소문자 fx 더하기 2의 gx 더하기 g의 fx 합성 hx인데 실수 전체 집합에 미분 가능하고요. 얘가 실수 전체에 미분 가능하대. 그때 fk가 17이 제곱이고요. fa 더하기 k를 구하라고 했다. 맞니? 그래서 사실 힌트는 어디 있냐면은 위에 제시문 보면은 라 봤을 때 네가 미분 가능한 거 더하고 뺐을 때도 역시 미분 가능하다는 거. 요놈이 가장 큰 힌트였던 것 같다. 그래서 미분 가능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일단 fx를 내가 한번 정해보자. 얘를 내가 우리가 아는 쓴 문자가 m의 x-t라고 하고요. 되겠나? 그 다음에 상수항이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m도 0이 아니고 t도 0이 아닐 거니까 mt는 0이 아니다. 이렇게 정의하고 한번 가보자고. 되겠나? 그 다음 fx를 다시 한번 써볼게. 자, 대문자 fx는 네가 미분 가능하대요. 그럼 당연하게도 연속을 보장하고 있겠다, 맞지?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연속은 너무나도 당연한 게 될 거고요. 한번 적어보면은 어떤 두 함수의 곱과 그 다음에 더하기 g의 합성에다가 그 다음에 hx까지. 되겠나? 자, 첫 번째로 얘들은 지금 모든 점에 대해서 연속이라 그랬다. 그 다음에 f 같은 경우 연속이니까 g도 연속이고 둘 다 연속이니까 왼쪽 항의 연속은 문제가 없겠다, 맞지? 자, 얘를 봤을 때는 hx가 지금 근데 불연속이다. 어디서? K에서 불연속 맞지? 그 다음 f도 연속, g도 연속이니까 gf 합성도 연속일 거라고. 되겠나? 그러면은 얘가 연속이니까 연속이고요. 얘 역시 연속이 될 거다, 맞지? 그러면 요 놈은 근데 지금 K에서 불연속이니까 네가 K일 때 얼마가 돼야 된다?
0.
0이 돼야겠다, 맞니?
예.
이해되나까지? 다시. 자, x가 첫 번째. X가 K일 때 연속을 따져보자. K일 때 연속을 따져보면은 얘들은 해결됐다고. 맞지? 맞나? 문제는 얘가 불연속이고요. 얘가 연속이다.
연속.
그래서 어떻게 된다? G의 FK는 0이 돼야 된다.
0.
맞지? 자, 근데 GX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x, EX인데, 자, EX제곱 같은 경우에 0이 될 일이 없겠다. 그러면은 앞에 있는 x가 0이 돼야 될 거고, g가 0일 때는 오롯이 뭐밖에 없다?
0.
0밖에 없겠다. 즉, FK는 얼마다?
0.
0이다, 맞지? 자, 근데 우리는 이렇게 잡았다, 맞지? mx-t로 잡았는데 얘도 t일 때만 0이잖아. 아, 그러면 사실상 네가 뭐였다? K였다. 즉 fx는 m의 x-k였어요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되겠나? 그럼 이제 연속에 대한 얘기 끝났고요. 그 다음 뭘 얘기해야 될까? 미분 가능, 그렇지. 맞나? 그럼 미분 가능을 얘기할 건데 일단 얘는 전체 미분 가능이라고, 맞나? 자, 얘는 미분 가능했을까?
예.
일단 0에서 지금 미분 가능한지 불가능한지가 불확실하다, 맞지? 맞나? 왜 gx가 지금 0에서 미분 불가능이잖아. 근데 오른쪽에 거 보면은 얘 같은 경우 0에서 미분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일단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은 mt가 0이 아니래, 맞지? 그러면은 k도 뭐가 0이 아니겠지? 맞나? 자, 그러면은 얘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점은 얘 0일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때는 x가 k일 때라고. 0이 아닐 때라고. 되겠나? 즉 0을 제외한 모든 점에서 gfx는 미분 가능할 거라는 거. 되겠지? 얘도 지금 x가 k일 때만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 맞지? 그럼 즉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항은 x가 0, k일 때만 지금 미분 불가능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거고 0일 때는 상관이 없겠다. 되겠니? 다시 요놈의 미분 가능 불가능을 따지려면은 x는 k일 때 미분 가능한지 물어볼 수 있는 거고, 맞지? X가 k가 아닐 때는 전부 다 뭐다? 미분 가능하다. 맞지? 그리고 k는 0이 아니란 것까지. 되겠나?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뭐다? X가 0일 때 미분 가능한지 물어보는 거라고. 되겠나? 자, 이제 전체적으로 그림을 보자. 식 전체가 미분 가능하대요. X가 0일 때를 생각해보면은 얘는 0일 때 미분 가능하다며. 맞지? 0일 때 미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얘가 그럼 0일 때 어떻게 될까? 미분 가능했다. 맞나? 왜? 얘도 미분 가능하고 너 역시 미분 가능하니까 얘도 미분 가능할 거예요. 우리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 미분 가능 빼기 미분 가능은 미분 가능하다고. 그럼 두 번째, x는 0에서 미분 가능을 따져보자. 되겠나? 그럼 요 녀석이 이제 미분 가능해야 된다는 식으로 내려올 거 아니야, 맞지? 자, f의 x 더하기 2라는 건 어떤 식이야? 그러면은 f가 요따구로 생겼다, 맞지? 그럼 네가 m의 x 더하기 2 빼기 k가 되겠다, 맞나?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gx인데 곱하기 절대값 x에 gx가 될 거예요. 어이구, 미쳤나봐. 절대값 x에 2x다, 맞니? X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겠나 봤더니 얘를 미분한다면은 얘는 이렇게 보자. 순서를 좀 바꿔서 곱하기 2의 x에다가 절대값 x가 될 거예요. 되겠니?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식 같은 경우에는 미분 가능하고 미분 불가능, 얘만 불가능하다, 맞지? 얘를 둘 다 한 번씩 나눠서 미분을 해줘도 될 것 같고요. 자, x가 0보다 클 때랑 x가 0보다 작을 때 미분한 식을 한번 적어보자고. 되겠나? X가 0보다 클 땐 그대로 x 나오면서 그럼 얘는 아, 좀 귀찮은데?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얘를 그대로 한번 미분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얘는 미분 가능하니까. 그럼 미분하면 얘는 식이 f prime x 더하기 2에 gx 플러스 f의 x 더하기 2에 g prime x 되겠나? 자, 이렇게 있다고. 그럼 내가 여기다가 0의 우극한과 0의 좌극한을 집어넣을 건데 그때가 같아야 될 거라고. 되겠니? 자, 얘 같은 경우 0의 우를 집어넣든 0의 좌를 집어넣든 같이 얼마? 0이 될 거라고. 되겠나? G0는 0이니까 0의 우를 집어넣든 0이고 0의 좌를 집어넣어도 0이라고. 그럼 내가 0의 우랑 좌가 얘들이 같으면 될 거라고. 이해되니까지? 얘만 같으면 다 같아질 거다. 다시 나는 전체 0의 우극한과 좌극한을 집어넣었을 때 미분한 값이 같아야 되는데, 즉 얘가 같아야 되는데 위의 식 같은 경우엔 0의 우를 집어넣든 좌를 집어넣든 0으로 같을 거라고. 그럼 난 밑에 식의 0의 우랑 0의 좌만 같으면 될 거다. 즉 F2의 우극한이랑 G'0의 우극한이랑 F2의 좌극한이랑 G'0의 좌극한 이 같아야 될 거다. 맞나? 네. 근데 G'0의 우극한이랑 G'0의 좌극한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다르겠다. 왜? 애초에 G는 0에서 미분 불가능이었잖아. 맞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gx란 게 뭐였나 봤더니 얘는 x가 0보다 클 땐 x2x였고 마이너스 x2x여서 g'x를 구해보면은 범위에 따라 위에 거는 2가 2x에다가 x 더하기 1, 밑에 거는 2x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될 거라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클 때. 되겠나? 이렇게 될 거라서. 그러면은 얘는 지금 0을 집어넣었을 때 1이고 0은 마이너스 1이잖아. 맞지?
네.
즉 얘는 서로 다르다. 이번에도 뭐다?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된다?
0.
0이 돼야 된다. 맞지? 아, 그러면은 f2가 0이다. 그럼 아까 f는 k일 때만 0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fx가 나오겠다. Fx는 m의 x-2로 정리가 될 거예요. 되겠네, 여기까지?
네.
자, 우리 이제 하나만 더 쓰면 된다, 맞지? 뭐 안 썼노? 얘가 k일 때 미분 가능해야 될 거다, 맞지? 왜? 얘는 x가 k일 때 미분 가능하댔잖아. 0을 제외하고는 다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즉, x가 얼마? 2일 때 네가 미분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고. 되겠니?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얘도 한번 미분해보자, 알겠지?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f'(x에 그 다음에 g'(fx의 hx 플러스 되겠나? 따라오고 있니? 그 다음 얘는 f g의 fx 미분한 거 g의 fx의 h'(x다 되겠나? 자, 근데 h'(x는 항상 얼마일까?
0.
0이다, 맞지? 맞나? 무슨 값을 집어넣든 왜? 상수함수랑 상수함 붙여놓은 거잖아, 맞지? 그러면 그 k 값에서는 미분 불가능하지만 나머지 점에서는 전부 다 0일 거라서 너는 극한값 따졌을 때 0이 될 거라서 따로 신경을 안 쓰고, 그럼 난 이번에는 얘도 역시 x가 k일 때, x가 2일 때 미분 가능만 따져주면 될 거라고. 되겠나?
네.
자, 그러면은 F'2의 우에다가 그 다음 G' F2의 우 맞니? 그 다음 얘도 F'2의 좌에다가 G' F2의 좌 맞니? 얘들이 서로 같아야겠다. 자, 잘 따라와. 그럼 F' 같은 경우에 네가 미분 가능한 함수였잖아, 맞지? 애초에 미분하면은 mm 같을 거라고. 0이 아닐 거니까. 날려버리고. 그럼 누구랑 같아야 된다? 얘들 둘이가 서로 같아야 될 거예요. 맞나? 자, 근데 얘도 지금 뭐야, 사실?
0.
0의 우극한이다, 맞지?
네.
얘는 0의 좌극한.
0의 좌.
그럼 같겠다, 맞지? 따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다, 여기까지. 되겠니? 아, 그러면은 오른쪽도 미분 가능이 완성됐을 거라고. 자, 그럼 남는 거 이제 뭐다? 알 썼다, 맞지? F'k가, 즉 F'2가 17e 제곱이래. 되겠니? 자, 이제 우리는 F'2를 구할 거라고. 맞나? 자, 우리가 쭉 적었던 식을 한번 이용해보자. 미분했던 식, 요 식과 미분했던 식, 요 식들을 2를 집어넣어보자고. 그럼 내가 볼 거는 F'4에다가 G2 맞니? 플러스 F4에다가 G' 2 따라오고 있니? 자, 그 다음에 뒤에는 어떻게 된다? F'2 G' F2 에? 어이씨, 존나 많네. H2 뒤에는 뭐다?
0.
0 맞나? 왜 H'이니까 0일 거라고. 자, 이렇게 계산해보면 하나씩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F'4라는 건 얼마야? F는 1차 함수였다, 맞지? 맞지? 미분하면은 기울기만 남을 거고요. G2는 2, 2의 제곱이 될 거다. 되겠니? 자, F4는 또 얼마다? 준영 얼마야? 얼마야, 이 새끼야? 졸지 마. 자, 2m 되겠니?
예.
그 다음 G'이 얼마야? 여기 집어넣어야겠다, 맞니? 양수니까.
예.
그럼 네가 3, 2 제곱.
2의
3, 2의 제곱에다가. 되겠니? 그 다음 F'이 또 얼마다? M이고. 그 다음 F2는 얼마다?
0.
0
0. 그럼 G' 제로는 또 얼마다?
1
G' 얘가 좀 애매하다, 맞지? 맞나? 얘 좀 애매해요. 그러면 네가 얼마다 왔다 갔다 한다? 1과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할 거라고, 맞나?
네.
그럼 네 언제 1인가 봤더니 네가 하하 극한값 일단 1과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할 거고, 맞나?
네.
H2는 또 뭐다? 아, H를 우리가 안 구했구나. 맞지?
예.
H를 구해야 되는데.
H2는 2의 제곱.
9, 2 제곱.
H2의 우극한이 92제곱이고, 맞지?
네.
H2의 좌극한을 안 구했다, 맞지?
아, 예.
H의 좌극한을 안 구했는데. 자, 얘를 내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x는 0에서 연속이고요. 자, 얘도 0에서 연속이고 k일 때 연속 따졌나 아까 우리 G, FK가 제로고 hx고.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놈으로 우리가 a 값을 좀 구해내야 될 거다, 맞니? A 값을 구해낼 건데 왼쪽엔 없으니까 오른쪽만 이용을 할 거고요. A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hx만 살아있는데 자, 여기 h가 빠졌네.
아,
아, 빠졌다, 맞지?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럼 h2의 우극한 얼마다?
9 2의 제곱.
얘는 9, 2제곱이고 얘는 얼마다?
A.
A.
A다, 맞지? 자, 그 다음 F2의 우극한이 얼마야? 얘가 지금 F2의
0의
0, 0의 우극한.
우극한인데
5칸.
0의 우인지 잘 모르겠다.
예.
맞나? 왜? 네가 F가 지금 F가 이렇게 있을 때랑 F가 이렇게 있을 때랑 다를 거라고, 맞나?
네.
일단 네가 값이 2인 건 알겠어요. 근데 m이 0보다 크다면은 얘는 양수고요. M이 2보다 0보다 작다면 음수가 된다, 맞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F의 우극한 같은 경우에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얘가 어떻게 된다? 1번 같은 경우에는 2의 우극한이니까 0의 우극한이 될 거고, 맞나?
네.
네.
얘는 0의 좌가 된다, 맞지?
0이 작은
반대로 2번 같은 경우에는 얘가
0의 마.
맞지? 0의 좌극한, 얘는 0의 우극한이 된다, 맞지?
0의 5.
즉 두 놈의 부호가 어떻게 된다?
반대.
반대. 그럼 얘들이 같으려면 얘도 뭐다?
반대.
반대.
아, A는 얼마?
마이너스 9 2제곱.
마이너스 9 2 제곱.
마이너스 9, 2제곱이 되겠다. 맞나? 이거 빼먹었었네. 되겠니, 여기까지?
네.
자, 그러면은 얘도 지금 H2라는 거는 H는 얼마다? H는 얘도 왔다 갔다 하겠다, 맞나?
네.
네가 마이너스 9, 9, 2제곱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9, 2제곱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나?
네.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를 흘러갈 거고, 그럼 얘들이 지금 얼마다? 문제에서 나온 게
2의 제곱.
17 2 제곱.
17이의 제곱이래요. 맞니?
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m이 0보다 클 때랑 m이 0보다 작을 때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첫 번째, m이 0보다 클 때는요. 그럼 얘를 쭉 보면은 얘는 사실 고정이다. 얼마야? 2, 6이니까 8, 2제곱, 8m 2제곱. 맞지? 그 다음 플러스, 자, m이 0보다 크다고 생각을 해보자.
네.
되겠니? 그럼 얘가 지금 움직인 얘는 뭐였냐? G'2잖아, 맞지?
네.
맞나? 아, 이거 따져야 되는구나. 2의 우극한을 보자. 되겠니? G'2의 우극한 들어간다면 얘는 지금 양수가 되잖아. 0의 우극한이 될 거고 얘는 얼마가 된다? 1이 될 거라고. 되겠나? 2의 우극한 같은 게 얼마?
9 2 제곱.
9, 2제곱. 2, 17, 2제곱이고, 맞나? 되겠지? 그 다음 2의 좌극한은?
근데 M 하나 어디 갔어?
M 곱하기. Thank you. C.
그냥 1을 지우죠.
되겠나? 자, 완벽하다. 자, 그 다음에 2의 좌극한 같은 경우 앞에 8이 me 제곱은
똑같고.
똑같고 그 다음에 플러스 m에다가 자, 얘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맞지? 2의 좌극하니까 h의 좌극한 마이너스 9e 제곱이 될 거라고. 맞니? 얘는 얼마다 그러면은?
17 2
17e 제곱이 되겠다. 똑같다, 맞지?
네.
그 다음 두 번째.
아, 수 M.
근데 어차피 우리가 얘는 지금 뿔마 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난 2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따졌잖아.
네.
하나만 된다 사실. 나 왜 두 개 했지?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안 구해도 위아래가 당연히 똑같다는 걸 알잖아, 맞지?
네.
자, 밑에 같은 경우 m이 0보다 작을 때는 8me 제곱에다가 2의 우극한 따져보자. 2의 우극한 따지면은 그냥 플러스 자, m에다가 자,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2의 우극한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로 들어오겠다, 맞니?
네.
왜? 2의 우극한은 0의 좌극한이 되면서 g'0의 좌극한 마이너스 1이 될 거라고. 마이너스 1에다가 2의 우는 얘는 동일하게 9e 제곱이 된다. 맞니?
예.
준영아 맞나?
네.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는 얼마다?
17 2 제곱
정신 차려봐. 17e 제곱일까 과연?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 2 제곱.
마이너스 me 제곱이다, 맞지?
예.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겠다. 2의 좌극한도 똑같이 나올 거라고. 왜? 우리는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를 이미 했으니까. 되겠나?
예.
자, 얘가 m 어디 갔냐? M 맞지? 그래서 이렇게 된가 이렇게 된가 두 가지가 될 거고요. 그럼 이때 m은 얼마다?
1
1
이때 m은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7.
두 가지가 될 거다.
네.
되겠니?
네.
또 문제가 끝나지 않았다.
5
하하하.
자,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FA, 이제 계산만 해주면 돼. FA 더하기 K래. 자, FA가 얼마다?
마이너스 9 2제곱.
마이너스 9e 제곱이고 K가 얼마?
2.
2.
2였는데 그럼 얘는 지금 뭐였어? M에다가 x-2였다, 맞나?
네.
예.
그럼 마이너스 9e 제곱이겠네? 그럼 네가 뭐다? 마이너스 9me 제곱인데 자, 그럼 얘들은 두 개로 나뉘겠다.
마이너스 9m
1번 같은 경우에는 m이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9e 제곱.
마이너스 9 2 제곱.
자, 2번 같은 경우 m이 마이너스 17 하면은
150 153
153
150. 똑똑한데?
2 제곱.
2 제곱.
2 제곱. 시력이 좋은 거지, 맞지?
네.
되겠네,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항상 어려운 문제 풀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다시 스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손으로 풀어봐야 된다. 알겠지?
네.
네.
처음부터 끝까지. 중간에 풀다가 힌트 얻고 다시 풀고 이러면 안 돼. 중간에 정말 어쩔 수 없이 힌트를 얻었다면은 싹 다 지우고 아니면 새로운 종이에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한 번은 완성해야 된다. 두세 번 완성해봐. 그렇게 하면 이제 그 문제가 너네 문제가 되는 거고, 풀이 제일 최악은 풀이 보고 아 이해했어 하고 탁 끝내면 어떻게 해야 돼?
망해요.
절대 시험 때 못 풀지, 맞지? 개망하지. 그래서 꼭 반드시 자기 손으로 풀어볼 수 있도록 하자. 되겠니?
네.
예.
자, 일단 여기까지 읽어보고 풀이 한번 쭉 적을 사람들 적고 아마 답지풀이랑 조금은 다를 거거든. 한번 적어봐, 알겠지?
예.
바로 적어 지금. 시간 줄 테니까.